시작. 손잡고, 자, 집중해서 이번에는 실수 없이 정확하게 하게끔 시작. 20이 넘는지 안 넘는지 정확하게 해야 돼요.
네.
또 손은 여기 살짝 잡고요. 손 치워보세요. 8 더하기 5, 13, 23 이렇게 나와야지. 또 시작. 9 더하기 5부터 하는 거야. 9 더하기 5, 14, 24 이렇게. 한 자리 한 자리 더하기가 잘 돼야지 20 넘는 것도 쉬운 거예요.
네.
손 치워볼까요? 4 더하기 5 너무 쉬운 거네 이거는. 또 그 공부가 규칙적으로 연습이 안 되다 보면 잘 생각나던 것도 안 나고 실수도 더 많아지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을 때는 할 수 없지만 하여튼간에 할 수 있을 때는 더 집중하고 규칙적으로 해야 돼요.
네.